안녕하세요. 동력골 토방입니다. 오늘 고무통에 벌 사각 대박에 옮겨 가지고 저녁에 데려가려고 했는데 기다리는 중에 다 나가가지고 여기가 다 뭉쳤어요. 아이고 참네. 다 나가버렸어요. 다 나가버렸어요. 어디 갔노? 여기, 여기 이렇게 뭉쳤어요. 여기가 다 뭉쳤어요. 이렇게. 아, 남아미타불 도루묵이 됐습니다. 높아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할 방법도 없고 그냥 포기해야 되겠습니다. 딴 데가 내가 잘 살겠죠. 아유. 근데 여기에 두 군데 붙어가지고 지금 여기에도 조금 조금 붙어 있고 여기에는 좀 많이 붙어 있고. 아휴, 이 벌 양도 많은데 한, 한 대박 이빠인데. 아, 안타깝습니다. 어쩔 수가 없죠. 감사합니다.